철없는아줌마의 시골 ASMR. 제가 시골에 와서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슬을 먹은 풀냄새. 아, 냄새까지 전달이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이 바람소리, 그리고 새소리. 너무 힐링되지 않나요? 여러분도 눈을 감고 힐링을 한번 느껴보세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봄에 심었던 감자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자, 힐링 끝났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해볼까요? 제가 먹을 것만 캐느라 호미를 깜빡했네요. <laughs> 호미 없이 뽑으려니 생각보다 잘 안 뽑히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끙끙거리지? <laughs> 드디어 성공! 집 앞이 농산물 시장이랍니다. 감자가 먹고 싶으면 그냥 캐서 먹고, 감자인지 고구마인지 색만 봐서 모르겠죠? 올해 처음 심은 빨간 감자예요. 신기하죠? 저도 솔직히 처음 봤어요. 김이 모락모락 완전 맛있겠죠? 안에 색도 고구마처럼 노란색을 띠면서 맛도 짱! 이번엔 오디 따기. 수확의 계절이다 보니 할 일이 엄청 많아요. 왜 밭일할 때는 제 스타일대로 안 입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그건 밭일을 안 해보신 분들의 얘기죠. 밭일 하다 보면 목이 엄청 물린답니다. 저도 제 스타일대로 입고 싶어요. 기피제 뿌렸는데도 이렇게 많이 물렸어요. 으... 더운데 긴팔 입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으, 어때요? 피로 물든 것 같죠? 좀비 영화의 한 장면인 건가? <laughs> 맨손으로 오디 따다 보면 손에 엄청 물이 들어서 장갑은 필수! 이 와중에 이쁜 척, 아, 죄송합니다. 한 나무에서 나온 오디가 이만큼이에요. 장난 아니죠? 이번엔 자두나무로 가볼까요? 자두나무에 자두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장대로 다 털어서 떨어진 자두가 와우. 줍고 줍고 또 줍고 담고 담고 또 담고. 쌩얼이라 얼굴 잘 안 보이는 게 천만다행이네요. <laughs> 짜잔! 남은 자두를 장대로 한번 털어볼까요?
내가 딴 거라 그런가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전원생활. <laughs> 전원생활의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래요. 오늘은 잔디 깎는 날이랍니다. 잔디 깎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시동 거는 거에서 힘을 다 뺀답니다. 제가 요령이 없는 걸까요? 힘이 부족한 걸까요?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제가 소리를 많이 내네요. 그래서 무물보에서 그렇게 소리를 많이 질렀나? <laughs> 남편님, 좀 친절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짜증나게 한 방에 걸리네요. 길었던 잔디 깎이는 거 보이시죠? 오, 저한테 관리 비법이 뭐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아마도 노가다가 아닐까 싶어요. <laughs> 노가다 다이어트 하러 한번 오실래요? <laughs> 청소기하고 같은 원리죠. 잔디로 꽉 찼으면 통을 비워주고요. 과연 이번엔 시동 거는 걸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 나 역시 힘드네요. 힘 다 빠지고 있습니다. 와우! 성공! 나이스! 뭐든 노력하면 혼자 할 수 있겠죠? 이젠 요령이 좀 생긴 것 같죠? 또 성공! 잔디 깎기가 닿지 않는 부분은 제초기를 이용해서 깎아줘야 해요. 제초기가 좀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깎은 잔디가 이렇게나 많아요. 버리고 깎고 담고 버리고 깎고 담고 반복하다 보니 이렇게 길었던 잔디가 짜잔! 이렇게 깔끔해졌네요. 더운 날씨에 땀 흘려가면서 고생한 보람이 있죠? 수확의 계절이다 보니 할 일이 태산이랍니다. 살구도 따야 하고. 이건 큰 자두나무인데요. 힐링을 주는 새들이 다 쪼아 먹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반짝이는 테이프를 달아놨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복숭아나무예요. 펜션을 할 때는 손님들도 와서 따드시고 했는데 올해는 다 제 건가요? <laughs> 고구마도 있고 깨도 있고 뭐가 저렇게 많은 걸까요? 이건 딱 보면 아시겠죠? 옥수수, 호박도 있고요. 이것도 많이들 키우시던데 방울토마토예요. 수박이 제법 컸어요.
아, 이거 잘 크다.
조금 더 기다리면 먹을 수 있겠는데요?
영상 편집하는 사이에 비 오고 났더니 수박이 이렇게 컸어요.
그 까볼까?
결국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따버렸습니다. 살짝 덜 익긴 했는데 완전 맛있어요. 먹방 ASMR 흉내 한번 내봤는데 어때요? 맛있게 들려요? <laughs> 역시 먹방은 힘들겠죠? <laughs> 풀메이크업이 아니라 얼굴은 잘랐어요. 참외는 아직 익을 채도 안 하고 사과는 아직 새끼 사과들이에요. 이곳은 기억하시려나? 제가 깡춤 출 때 사용했던 장소죠? 고추밭. <laughs> 오디를 다 땄더니 복분자의 지옥이. 아, 이 복분자들을 언제 다 따죠? 여러분, 복분자 따기 체험하러 한번 안 오실래요? <laughs> 제가 직접 딴 아가들이에요. 방울토마토, 복숭아, 자두, 살구. 완전 맛있겠죠? 아, 드디어 하루가 저물었네요. 저희 집 앞 밤풍경인데요. 달빛 말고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개구리 소리만 들리고 너무 조용하죠? 저 위에 별들 보이시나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풍경인데요. 좀 더 예쁘게 찍지 못한 게 아쉽네요. 그래도 너무 예쁘죠? 근데 저는 화려한 조명과 <gasps> 시끄러운 음악이 더 좋아요. <laughs>
와와와 나를 따라와 와와와와 이 밤 밤새워 흔들어. 모두 타라 타라 다 노래 불러 라라라라라. 이 밤 인생은 즐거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